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메이크리더의 이샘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께 질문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질문의 형식, 질문의 효과 이런 것들을 설명을 드렸다면 이번에는 그럼 어떻게 하면 질문을 잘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이 질문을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는 것은 우리 아이 보고 너 이렇게 질문을 만들면 좋대 하고 우리 아이에게 시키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우리 부모님들께서 질문에 익숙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한테 창의적인 생각을 끌어내고 우리 아이들에게 창의적인 질문을 할 수 있게 만들려면 부모가 먼저 실천을 해서 보여줘야 돼요. 그렇지 않고서 아무것도 없는데 뜬금없이 창의적인 사고하래. 뜬금없이 책 읽고 창의적인 질문 만들래. 그게 될까요? 안 된단 말이죠. 부모님들께서 먼저 질문을 창의적으로 또는 개방적으로 질문을 바꾸는 연습, 그리고 질문을 만드는 연습, 이런 걸 하시고 나서 우리 아이들한테 질문을 하셔야지, 그래야 우리 아이들이 창의력이 생기고 우리 아이들이 질문이 톡톡 튀는 아주 긍정적인 질문들이 많이 나오지, 부모님들께서 계속 폐쇄형 질문만 하시면서 아이 보고는 개방적이고 창의적인 질문을 하라고 강요를 하신다면, 가르치신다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아이들이 과연 창의적인 질문을 만들 수 있을까요? 네, 그렇지 않단 말이죠. 부모님들께서 먼저 창의적인 생각을 하셔야 그 모습을 본 아이들이 그대로 따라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의적인 질문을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주체는 부모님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방법은 부모님들을 위해서 설명드리는 것이지 아이들에게 이렇게 이렇게 질문을 만들면 된대 하고 시키기 위해서가 아님을 꼭 먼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폐쇄형 질문을 어떻게 하면 개방형 질문으로 바꿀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이제 예제를 한번 볼게요. 네, 기본적으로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가장 많이 하는 폐쇄형 질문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엄마가 숙제하고 놀라고 했지? 어? 엄마가 그거 하지 말라고 했지? 이런 식의 질문을 폐쇄형 질문이라고 합니다. 그럼 개방형 질문은 어떤 질문이죠? 네, 엄마는 숙제하고 놀았으면 좋겠는데 넌 어떻게 생각하니?
숙제를 미리 하고 노는 것과 나중에 하고 노는 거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 예, 이렇게 바꾸는 것이 개방형 질문입니다. 네, 두 개 다 비슷한 내용을 얘기하는 것인데요. 첫 번째 질문은 아이에게 생각할 여지를 전혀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비난의 어조가 들어가 있죠. 그렇지만 두 번째 개방형 질문은 어떻죠? 네, 아이가 자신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건 내 문제니까 내가 해결해야 돼? 내가 생각해야 돼? 이런 느낌을 받게 하죠. 자, 이제 폐쇄형 질문과 개방형 질문의 차이점을 알았으니까 폐쇄형 질문을 어떻게 하면 개방형 질문으로 쉽게 바꿀 수 있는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법은 왜를 어떻게로 바꾸는 것입니다. 네, 근데 대부분의 부정적이고 폐쇄형인 질문에는 왜 너는, 왜 너는 이런 게 들어가요. 왜 너는 그렇게밖에 못해? 네. 왜 너는 이렇게밖에 못해? 왜 너는 숙제를 안 하니? 예, 요런 게 들어가요. 요걸 어떻게로 바꾸는 거죠. 그래서 왜 너는 이렇게밖에 못해? 를 어떻게 하면 더 일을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일을 더 많이 잘할 수 있을까? 요렇게 바꾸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아, 나는 왜 이렇게 못생겼지? 아, 나는 왜 이렇게 뚱뚱하지? 이런 질문을 어떻게 바꿔요? 네, 어떻게 하면 날씬하고 아름다워질 수 있을까? 네, 이게 바로 개방형 질문이죠. 세 번째, 나는 왜 이렇게 공부를 못하지? 네, 이런 질문을 할 때 드는 마음은 어떻죠? 기분이 너무 나쁘죠. 네, 그리고 하기 싫고 생각하기 싫어집니다. 그런데 요거를 어떻게로 바꿔볼게요? 어떻게 하면 공부를 잘할 수가 있지? 네, 이렇게 되면 어때요? 내가 지금은 모르고 있지만 방법을 찾게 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방법을 찾기 위해서 애를 쓰겠죠. 요게 생각하게 만드는 질문입니다. 네, 그럼 어떻게 첫 번째? 네, 왜를 어떻게로 바꿔라. 네, 그럼 두 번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왜를 이유로 바꾸는 겁니다. 왜를 원인으로 바꾸는 거예요. 왜를 원인으로. 자, 예를 들면요. 나는 왜 하는 일마다 이 모양이지? 나는 왜 하는 일마다 이 모양 이 꼴이지? 라는 질문에 그 왜를 원인으로 바꿨을 때 어떻게 변할까요? 내가 하는 일이 이렇게 안 되는데 그 원인이 뭘까?
네, 그 원인이 뭘까? 라고 생각한다면, 네, 앞에서 했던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뭐가 더 강해요? 네, 내가 몰랐던 원인이 어디에 있을까? 그걸 찾고 고민하는데 에너지가 쓰이겠죠. 그리고 아, 왜 나는 이렇게 뚱뚱하지? 예, 그거를 원인으로 바꾸면 내가 이렇게 뚱뚱하게 된 원인이 뭘까? 그러면 그 원인을 찾아 찾아 가다 보면 해결 방법이 나오겠죠. 네, 또 나는 왜 이렇게 공부를 못하지? 예, 이걸 어떻게 바꿔요? 내가 공부를 못하는 원인이 뭘까? 네, 그럼 어떤 생각이 들어요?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어떤 생각이 들죠? 네, 이 원인을 빨리 캐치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죠. 네, 그래서 두 번째, 왜를 원인으로 바꿔라. 그 다음에 이 방법도 너무 어렵다. 네, 이 방법도 너무 어려워요. 해보니까 너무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로 쉬운 질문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가지고 계신 책이나 핸드폰이나 한번 이런 걸 열어보세요. 그리고 거기에 나온 글자, 문장을 하나 선택해 보세요. 그리고 그 문장을 뒷부분만 바꿔서 까라고 바꿔보세요. 입니다를 까로 바꿔보세요. 네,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나죠? 아주 지극히 당연한 사실에 의문을 제기하는 질문이 만들어집니다. 네, 창의적인 것은 어디서 생각지도 못한 그런 아이디어가 뚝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가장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에 질문을 던지면서 고민해가면서 생각할 때 창의적인 생각이 나타나는 것이지 어디서 그렇게 하늘에서 뚝 영감을 받았다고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께서 가장 당연하지만 늘 의문을 제기하지 않고 살았던 것들, 아주 당연한 그런 지문들의 뒷부분을 까로 만들면서 의문문을 만들 때, 네, 그때 되게 희한한 감정을, 희한한 느낌을 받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서 설명드릴게요. 철수는 개구장입니다. 이런 지문이 있습니다. 이런 지문을 뒤에를 까를 만들어 볼게요. 철수는 개구장입니까? 네. 그냥 뒷부분을 까만 만들었는데 어때요? 네.
질문이 만들어졌어요. 네, 또 신데렐라는 왕자와 결혼했습니다. 네, 이 질문을 어떻게 바꿀까요? 네, 뒷부분만 까로 바꾼다면 어떻게 변할까요? 네, 신데렐라는 왕자와 결혼했습니까? 예, 아주 당연하지만, 네, 그 당연한 것에 의문을 제기하는 질문이 만들어집니다. 네, 자, 그럼 이번에는 이걸 조금 더 응용해서, 네, 속담에다 집어넣어 볼게요. 속담. 예, 공든 탑이 무너진다. 이거를 바꿔볼게요. 까로. 그럼 어떻게 될까요? 공든 탑이 무너질까? 예. 그럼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이걸 바꿔볼게요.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고울까? 예. 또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 예, 요거를 까로 바꿔볼게요. 바늘도둑이 소도둑 될까? 네, 아주 당연한 것들인데, 예, 거기에 의문을 제시하는 그런 질문인데 속담이 들어가니까 더 재밌죠. 네, 그리고 노래도 가능합니다. 네, 악어 떼 노래를 예를 들어서 설명드릴게요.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이런 노래가 있죠? 그럼 요거를 바꿔볼게요. 그럼 정글 숲을 지나서 갈까? 예. 엉금엉금 기어서 갈까? 예, 이렇게 바꾸는 거죠. 그럼 아이들도 되게 재밌어하죠. <laughs> 오늘 질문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여러분들 하브루타는 부모님들께서 먼저 익숙해 주시고 먼저 그 생각의 틀을 깨고 그리고 다각도로 생각하고 창의적인 생각을 하려고 노력하셔야 그 모습을 보고 아이들이 그대로 따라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어떠셨나요? 네, 오늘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